예, 반갑습니다. 코인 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삼십삼 분 오십육 초 지나고 있는데, 자, 오늘 오후 다섯 시에 드디어 우리 스테이블이 빗썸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자, 일단 우리 스테이블은 뭐 바이비트, 바이낸스 알파, 비트겟 같은 이런 해외 거래소들에는 십이월 팔일에 상장됐고, 이틀 전에는 이렇게 코인원에까지 상장된 상황인데, 자, 근데 이거 여기에서 수상한 점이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수상하냐? 이틀 전에 빗썸보다 규모가 훨씬 작은 코인원에 상장됐을 때도 이 가격이 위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뛰어졌었는데, 오늘은 빗썸 상장 공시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끽해야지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는, 지금 가격 변동이 거의 없는 이런 모습이죠. 자, 거기에 더해서 원래 이렇게 해외에 상장돼 있던 코인이 한국으로 넘어올 때는 원화 거래로 인한 가격 이격 때문에 웬만하면 비티씨나 테더마켓부터 열어주고 나서, 그리고 가격이 안정되고 나면 그때 이제 원화거래 지원까지 열어주던 추세였는데, 하지만 이번에는 특이하게도 이 가격 안정화는 건너뛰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원화거래 지원만 열어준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거 지금 벌써부터 수상한 냄새가 풀풀 나실 겁니다. 상장 소식에 꿈쩍도 안 하는 데다가 해외에서 들어오는 코인을 다이렉트로 원화거래 지원만 열어준다? 자, 이거 지금 누가 봐도 이 세력들이 한탕 해먹으려고 작정하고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요런 모습이죠. 자, 제 방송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원래 이 신규 상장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도 너무 짧고 재료도 애매하기 때문에 관심도 갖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까지 방송까지 찍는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자, 그게 바로 이번에 제가 우리 스테이블에 대한 확실한 상장빔 일정을 입수했고, 이거 오늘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 정말로 확실한 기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다들 편안하게 돈 복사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스테이블이 뭐하는 코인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만 한번 훑어보면, 자, 스테이블은 대규모 스테이블 코인 전송을 위해 설계된 레이어 원 블록체인입니다. 뭐 유에스디티를 세례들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차피 코인 시장이라는 게 이런 유틸리티가 좋아서 몇만 배씩 올라가는 거 이거 절대로 아닙니다. 자, 단적인 예로 도지나 페페 한번 보시면 인플루언서나 세력들의 유무에 따라서 몇만 배씩 올라가는 거지 이런 짜잘한 내용 때문에 올라가는 건 절대로 아니죠. 자, 요런 건 그냥 덤 정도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리 스테이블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비임 일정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 십이월 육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신뢰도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내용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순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십이월에 우리 스테이블이 빗썸 원화마켓에 상장될 거고, 이 김치 프리미엄도 있고 해외 가격 연동이 불안정한 한국 거래소에서 이 상장 비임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이용하자라는 내용인데, 자, 짧으면 이틀, 길면 이 주 동안 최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합심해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고, 자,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스테이블 같은 신규 상장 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육공 오사삼칠 이 번호로 스테이블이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스테이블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상장 비밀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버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제 인생 신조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